소개팅 몇 번? 인기 좀 많았을 것 같은데.
어허이.
어이.
발까지 들어야겠네.
캠퍼스의 낭만.
고등학교 때 건축학개론 영화 보면서 와, 대학을 가면 건축학개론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구나.
음.
막 학교 안에서 술도 먹고 막 와, 저게 대학이다.
음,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경찰대만의 낭만은 아침에 다들 눈 반쯤 뜬 상태로 이렇게 또 옆에 돌아보면 다 나랑 비슷한 상태고 그런 특유의 낭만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학교에 술 먹으면 큰일 나지. 음. 이제 일반 대학은 문을 나서면 대학로가 있고 이제 거기서 술 마시고, 저희는 이제 대학 정문을 나서면 논밭이 있고, <laughs> 하지만 저희는 캠퍼스 안에서 이제 축구하고 유기농으로
음.
공, 공기도 좋고.
저희끼리 네.
네.
어허. 근데 그게 딱 들으니까 뭐 떠오르는지 알아?
네.
슬기로운 감방생활. <laughs>
경찰인데 그래도. <laughs>
그런 이제 공통으로 씹을 수 있는 선배들이
그래서 선배님께서 어디선가 또 언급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언급될 수 있겠지.
네.
소확행을 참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게 이렇게 포장돼서 오는 그 작은 배달 음식에도 정말 행복하거든요.
어.
그 안에서 이제 논밭을 뚫고 여기까지 와주신 치킨한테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걸리면 뭐 이제 닭 다리건 뼈건 입에 물어야 돼 무조건.
어, 음,
그 입에 문 채로 원산 폭격 뭐 엎드려 뻗쳐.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밤 열한 시 이후로는 저희도 이제 못 시켜 먹는데 또 근데 열한 시 이후에 또 배가 고플 때도 있지 않습니까?
아, 열한 시 이후로는 금지고. 당연하지.
근데 그러면 또 이제 또, 또 저희 도서관 옥상이라던가
아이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
<laughs> 난 졸업했다 이제.
예, 아이고, 예.
또 많은 비밀 장소들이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지도
네.
아, 경찰대학에서 입는 옷의 종류.
교수님.
음.
생활복은 학년별로 색깔이 나눠진 트레이닝복을 줍니다.
보라색, 하늘색, 검은색, 빨간색이 돌아갑니다.
색, 다시 빨간색.
빨간색 기수가 졸업을 하면 빨간색 기수가 입학을 하는 거죠. 졸업하는 기수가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 기수가 자기들을 많이 괴롭혔으니까 빨간색 기수가 다시 입학을 하면 분명히 다른 사람인데 빨간 인간이니까 그냥 똑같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복수하는 거지 이제.
그래서 그냥 괜히 화풀이를 하고,
감정, 감정적으로.
빨간 인간.
네, 빨간 인간들을 또 괴롭히고.
강의 들어가고 할 때는
근무복을 제일 많이 입는데 저희 제일 흔하게 일상에서 보실 수 있는 청록색 옷, 이제 영화에서도 나오듯이 싫죠.
음.
저희 입장에서는 이 옷이 제일 학생들이 좋아하는 옷이에요.
네.
제일.
입으면 다들 이제 사진 찍고 서로 막.
제일 멋있어 보이고 깃털. 음.
어, 저희는 깃털이 어떻게?
깃털 없었어?
저희는 깃털이 없었는데.
<laughs> 저희 혹시 다 다른 학교를 다니신 게 요즘에는 확실히 사복 외출 많이 하다 보니까 힙합 스타일이나 아니면 뭐 스트리트 스타일로 입는 친구들도 많고 개성을 잘 표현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옷에 대한 고민 자체가 없는 편이거든요.
어, 너무 세대 차이가 난다. 어.
한번 옷을 입을 때 색깔을 아예 완전 청청청으로 입는다든지 간혹 보고.
청청청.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런 그런 아니었는데 아니 아니 그런 아니 그게
<laughs> 디스하는 거지 공개적으로. 어, 알겠어.
다 의도됐습니다 이거.
아니고 예. 또 이게 그런 것도 있는 게 저희가 일 학년 때 두발 규정이 워낙 엄격하다 보니까 어떤 옷을 입혀놔도 머리가 까까머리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머리 입혀놔도
음, 음, 음. 두발 때문에. 우리 때는 주말에 나가면 술이 제일 먼저고 그다음에 당구.
뭐 이런
당구.
음,
요즘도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저 미팅을 많이 가죠 이제.
요즘에는 미팅을 많이 해. 예.
내가 늙었나 보다.
아니면 혹시 말씀 못하실 이유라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아니 근데 진짜 우리 때는 입학하고 육 개월 동안을 밖을 못 나갔어.
솔직해지셔도 되지 않을까.
그 사이에 선배들이 미팅을 학교에 시켜주는 거지.
학교 안에서 특이한.
어, 학교 안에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성과 걸을 때는 일 미터 거리를 유지하는 거야.
사회적 거리두기 이렇게 뜨고
<laughs>
저희는 접촉만 안 되는.
많았어요.
나는 그 여학생하고 대화를 하면서 걸어가고 있었어. 그것을 발견한 삼 기의 모 선배가 있었는데, 표창아, 머리 박아.
음,
여학생 있는데.
어,
어우 진짜.
미팅하면 좀 트라우마가 좀 있는데,
음,
아
그럼 나오면 주로 어떤 식으로?
저는 잘 안 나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네,
확, 확실해?
어, 뭔가 좀 갈.
저는 전해 들은 얘기만, 전해 들은 걸로는 이제
<laughs>
목격자가 바로 옆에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니 그 <laughs> 그래서 다 같이 술을 마시면서 뭐 술 먹으면서 게임도 하고.
어. 파트너를 정해야 될 거 아니야.
네네.
뭐 그런 경우도 뭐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럼 어, 어, 어떤 어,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건 잘 자세히 모르겠,
잘 모르지만 목격한 바에
네, 뭐, 뭐
예, 목격한
따르면,
목격한 바에 따르면
바에
들은 바에
이제
따르면,
따르면.
<laughs> 뭐 어떤 소지품 낼지 막 나중에 정하기도 하고 짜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음, 음, 음.
유준현 경위님 소개팅 몇 번? 인기 좀 많았을 것 같은데.
어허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유, 전 많이 나가지는 않고요.
발까지
어이.
네.
들어야겠네.
<laughs>
아, 그러기보단 아 축제 준비 위원장 하시네요.
어, 미팅 몇 번이나 했느냐.
아유, 저, 아, 아유, 저, 전 두, 두 자리까지 안
두 자리, 세 자리.
세 자리, 세 자리면은 거의 뭐,
갑니다. <laughs> 세 자리, 세 자리, 세, 세 자리는 대여섯 번 정도로 이제 남녀 성비 제한도 이제 곧 풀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됐구나.
그 풀리게 된다면 이제 완전
네.
예, 학교의 문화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학교 문화 자체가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둘 다 과학수사 세부 전공이었다면서? 그게 뭐야?
심화전공이라는 교육과정이 몇 가지 추가로 개설되었습니다.
응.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실습도 하고 의예과나 의학 계열에서는 이제 포르말린 처리된 시체들을 오래 보관하고 있다가 해부를 하는데, 반면에 국과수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돌아가신 분들, 진상규명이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감정적으로 굉장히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분들이 방금까지는 말도 하고 걸어다니고 이제 생활도 하시던 분들께서 사고로 인해서 이, 여기 좀 감정적으로 많이 너무 이입이 되다 보니까 왜 막지 못했을까라는 죄책감도 들고 한편으로는 사명감도 들면서 복합적인 <laughs> 감정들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울었어?
아유, 울지, 울지, <laughs> 아유, 울진 않았습니다.
응.
네.
울진 않았고.
부검을 하려는 시체를 철제 트레이에 옮겨서 운반을 하게 되는데, 트레이에 옮겨 담아지는 그 소리가 쇳덩이가 떨어지는 것 같은 그 차가운 소리가 나는 걸 듣고 죽음이라는 거에 대한 공포도 좀 느껴지기도 하고 피해자분들을 비롯한 가족분들이 억울함이 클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좀 어깨가 많이 무거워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치. 과학수사를 혹시 실제로 하게 된다면 실제 현장에 있는 시신들을 보게 되거든.
맞습니다.
그건 더 사실은 감정이입이 더 될.
좀 마음을 굳게 먹고 있겠습니다.
예.
내가 좀 부담스러운 질문을 좀, 경찰대학과 경찰대학생을 바라보는 시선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중에는 따가운 시선도 있고, 경찰대학 폐지해야 된다. 왜 똑같이 공부했는데 사 년 내내 무료로 공부하고 경위 계급 부여받고 군복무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떻게 생각해?
학교 자체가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국가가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얘기는 저희가 숙명처럼 안고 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알아주셨으면 하는 부분은 경찰 대학생들도 그 책임감에 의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그리고 학문적으로도 노력을 많이 하고.
순혈주의 타파, 그리고 좀 더 능력을 갖춰야 될 때가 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문성에 초점을 맞춰서 경찰대의 교육이 기존보다는 많이 체계화되고 국민들의 기대에 많이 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큽니다. <laughs> 부산지방경찰청 기동 이중대에서 행정소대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근무하고 있는 곳이 아,
이제 교통지원 근무를 보통 주된 업무로 하고 있고요. 일본 영사관이랑 미국 영사관이 있어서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일본 영사관 시설 경비 근무를 할 때 소녀상이 거기 있는데 거기에서 일 인 시위를 하시는 분들끼리 마찰도 계란을 던지기도 하고 추운 날에 있으면 목도리를 이제 손수 짜오셔서 이렇게 과자 같은 거 뜯어서 놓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 속에서 경찰이 어떻게 해야지 올바른 방향으로 참
진짜.
네.
고민스럽습니다. 어느 시점에서 개입을 해야 되고 법에 저촉되는 건 아닌데 진짜 저래도 되는 것인가 싶은.
음. 이경이는?
사상경찰서 방범순찰대라고 주로 지역 방범 근무나 교통 질서를 관리하는 부서의 근무, 내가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는 게 귀가를 못하신 분들을 저희가 수색을 많이 나가거든요. 진짜 밤새도록 찾아도 못 찾을 때도 있어요. 치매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막 산속이나 해안가 이런 데도 많이 그 사람을 기다리는 가족들과 뭐 그런 주변 사람들까지 생각하면 아 진짜 이게 내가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해서 일이라 생각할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앞으로 어떤 경찰관이 되겠다? 이경이부터?
아니요.
이경이부터?
근데 나 어?
멋있는 거 좋아하는 이경이부터
아니 <laughs> 어, 매 순간순간을 정의에 부합하는가, 제 이익이나 사적인 것에 집착하지 않고 순간순간을 살아나가는 경찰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은 경찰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승진 경쟁이 시작되면서 흔들릴 수 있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그 생각, 그런 자세가 유지돼야만 가능할 것 같다는 그 이야기 하나만 좀 해주고 싶어요.
네,
네,
음.
감사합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한테 뭐 해주고 싶은 이야기.
이게 순간순간에 해야 할 일이 다 있다면서 지금 선배님께 가장 시급한 과제는 유튜브를 성장시키는 것. <laughs> 저희가 조금이라도 구독자의 도움을 드려서 얼른
음.
바디 프로필을 찍을 수 있도록.
예, 바디 프로필을 같이 찍을 수 있도록.
<laughs> 저희?
오케이.
어, 저희는 그날이 오기만 한다면 저희는 아, 그건 아닙니다.
안 올 거라는 생각하는 거 아니야 혹시? 어,
그건 아닙니다.
안 올 거라
정말이지?
예, 음,
생각하고 너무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오케이, 백만을.
<laughs> 저희는 갈고 닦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흠집뿡.